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베트남 읽어보기입니다. 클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십일월 십칠일 십팔 시 발표까지 베트남 코로나 사파 이 지역 감염 현황입니다. 전일 대비 오백구십이 건이 감소했으며 호치민시 마이너스 이백칠십, 비엔정 마이너스 이백사십, 하장 마이너스 백오십이, 건더 플러스 백십칠, 가마우 플러스 백십이, 박리에우 플러스 백십일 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뗏 삼 일 연휴. 음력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이 주말과 겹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뗏에 전국의 주민이 두 번째 휴일을 대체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가올 뗏 연휴는 삼 일 연휴가 됩니다. 관공서는 뗏 하루 전, 뗏 이후 사 일 초안 계획. 구월 이일 국경일도 구월 이일 당일과 전일에 동의했습니다. 물론 일반 회사는 이를 참고하여 회사 규정에 따르긴 합니다. 하노이, 아스트라제네카 십만 사천 도스 가까이 할당, 일 차 접종 사 주 지난 사람에게 이 차 접종 요구. 하노이 보건부는 질병통제센터 시내외 국립병원들 각 구현티사의 보건소에 보내는 삼십 차 하노이시 지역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접종 배치 업무 관련 육백십팔 에스와이티엔브이와이 호 공문을 막 발행했습니다. 십일월 내 스물세 개 군현이 십삼만 도스 이상을 접종할 예정입니다. 이는 미접종자와 오십 세 이상, 십삼 주 이상 산모, 위험지역 근무자 등을 우선시하며 일 차 접종 사 주가 지난 사람들도 이 차 접종 대상이 됩니다. 십일월 십구일 십팔 시 기준 하노이는 총 천백사십사만 오천십육 건 접종하였으며 일 차 육백십이만 팔천삼백 건, 이 차 오백삼십일만 육천칠백십육 건입니다. 만 십이에서 십칠 세 청소년 접종 계획은 아직 백신이 없어서 베트남 보건부 할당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조만간 청소년용으로 삼십칠만 도스가 할당될 것으로 예상되며 십이에서 십오 세 오십일만 구천오백사십칠 명, 십육에서 십칠 세 이십칠만 이천삼백칠십사 명, 총 칠십구만 천구백이십일 명이 예방접종을 받을 계획입니다.
되게 열심히 해. 걱정하지 마.
호치민시 구 학년과 십이 학년 사전 등교 허용. 접종 완료 후 최소 십사 일 경과한 구 학년과 십이 학년 학생들은 십이월 십일부터 일 등급과 이 등급 전염병 지역에서 대면 수업이 가능합니다.
십일월 십구일 오전 판반 마이 호치민시 시장은 교육훈련부와 함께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학년도 계획에 대해 논의했지만 아직 일정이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마이 시장은 등교 재개는 모두의 관심이 모인 매우 지난한 업무이며 결정의 책임이 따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교육부서는 비교적 고학년이라 상황에 대처가 쉬운 구학년, 과 십이 학년부터 시범 등교 재개안을 짰습니다. 그 외 유치원 시범 운영안도 검토하여 결과가 좋으면 지속 시행 여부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현재 십이에서 십칠 세 학생 중 일 차 접종자는 오십칠만 사천여 명으로 약 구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배대 일 위는 신중한 고려가 필요하다. 시의 상황은 아직 심각하다며 반대에 가까운 입장이지만 이 위는 지지한다. 코로나십구는 계속될 것이고 백신 접종도 되어간다. 가능한 최선안을 택해야 한다는 찬성 입장입니다. 역시 이해관계에 따라 생각들이 다르지 않을까요? 호치민시의 최초 양궁 체험. 매 주말 노동문화궁의 갤럭시 양궁클럽은 삼십에서 사십 명의 고객을 맞이합니다. 이천십구 년 설립된 갤럭시 양궁클럽은 거리두기 이후 스트레스 해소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십오 분 정도만 사용법을 배우면 누구나 활쏘기에 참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시간당 팔만 동으로 사람에게 겨누지 말 것. 모두가 활쏘기를 완료한 후에 활을 정리하고 나서야 표적의 화살을 뽑으러 가기 같은 간단한 안전 규정만 숙지하면 됩니다. 이백여 명 한국 관광객, 푸꾸옥의 싱글벙글 발 디뎌. 십일월 이십일 정오 이백사 명의 한국 관광객이 한국 서울에서 비엣젯 에어 항편의 브이제이 삼칠사구 편으로 푸꾸옥 국제공항에 도착하여 삼 박 사 일 투어 일정 동안 시에서 휴양을 시작합니다. 십일월 이십일 열두 시 도착한 항편을 물대포로 환영했습니다. 이십 개월 만에 백신 여권으로 관광이 재개된 푸꾸옥 섬은 한국인 관광객을 적극적으로 맞이했습니다. 푸꾸옥으로 쓰려면 푸꾸옥이라고 쓰지 아래는 또 푸꾸옥이라고 썼네요. 이번 일정은 마케팅 하이랜드 여행사와 비엣젯의 제휴로 성사되었다고 하며 비엣젯 씨이오 딘 비엣투옹에 따르면 한국, 일본, 아시아 각지에서 여러 단체 관광객의 신청이 있었다고 합니다. 힘들게 관광 오셨는데 잘 놀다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